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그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기뻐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자고 외치는 소리가 가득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할 때 어떤 마음이 우리 안에 생깁니까? 두려워하는 마음 또는 서운해하는 마음입니까? 아니면 오늘 말씀을 기록한 시인처럼 감사하고 기뻐하는 마음입니까? 우리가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고백처럼 하나님을 생각하고 또 하나님을 바라볼 때 감사하고 기뻐하는 마음이 가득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면 오늘 시인은 왜 하나님을 생각하면 이렇게 찬양하고픈 마음이 든다라고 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언약을 은혜롭게 정말 신실하게 이루어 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8절과 9절을 우리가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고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그 후손에게 복을 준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특별히 가나안 땅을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당시 하나님의 약속을 들은 아브라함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 가나안 땅을 차지한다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100세까지도 자식이 없었고 또 이곳저곳을 떠돌아다니는 나그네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하신 그대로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살 수 있도록 해주신 것입니다.
시인은 아무것도 아닌 이스라엘이 그토록 은혜로운 약속을 베풀어 주신, 그리고 또 신실하게 그 약속을 지켜주신 하나님을 생각하면 너무나 감사하고 하나님이 너무나 좋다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정말 연약한 사람들로서 스스로의 힘으로는 절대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직접 약속을 끝까지 이루어 주셔서 이스라엘이 큰 복을 받게 해주신 것을 생각하면 너무나 감사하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생각할 때 감사해야 하고 또 기뻐해야 할 것은 여러 은혜가 있겠지만 그 가운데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격 없는 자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그 택한 사람이 비록 연약하지만, 비록 그 허물이 많지만 그 연약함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를 끝까지 이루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신실하신 사랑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죄인된 사람들에게 소망이 생기게 되었고, 또 그런 신실하신 사랑 때문에 연약한 우리에게 소망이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인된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바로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예수님을 영접하고 또 믿고 의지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강한 사랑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이를 때까지 인도해 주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비록 다른 사람들보다는 나아 보일 게 없다 할지라도, 여전히 허물 많고 우리가 연약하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한량없는 사랑과 신실하신 사랑을 우리가 알게 되면 알게 될수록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시인의 고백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감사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오늘 읽은 말씀 바로 뒤에 있는 12절에서 15절 말씀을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그들의 사람 수가 적어 이 땅에 나그네가 되었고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 다녔도다. 그러나 그는 사람이 그들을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아멘. 아브라함은 소유지가 없어서 정처할 것 없이 떠도는 나그네와 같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런 아브라함을 보면서 참 별 볼 일 없게 봤을 수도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자기 자신을 바라봤을 때 스스로를 작게 보고 그 마음의 두려움이 가득해서 세상의 왕 앞에 머리를 조아릴 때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애굽 왕과 그랄 왕이 두려워서 자기 아내를 속여 팔아버릴 때가 있었는데, 그때 자기 자신을 생각하기를 너무나도 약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세상 앞에 그저 머리를 숙일 수밖에 없다라고 그 자신도 생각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아브라함을 작게 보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오히려 작게 보는 사람들에게 이는 내 선지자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아브라함을 존귀한 사람, 정말 하나님의 복을 받을 위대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는 여겨주셨습니다. 당시 아브라함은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향해서 너는 내가 택한 사람이고 내 복을 받아 창대해질 사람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작고 연약한 아브라함을 존귀하고 앞으로 창대해질 사람이라고 말씀하셨느냐? 비록 아브라함은 연약하고 허물 많은 존재이지만 그 약속해 주신 하나님은 반드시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 주시려고 마음을 먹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비록 그 약속의 복을 받기에 부족함이 많지만 하나님께서는 약속해 주신 그 은혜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고자 하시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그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이는 내 선지자다라고 귀하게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는 바로 우리들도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희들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 참 전혀 존귀해 보이지 않을 때 많이 있고 소망이 없어 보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존귀하다라고 말씀하시고 여전히 너희에게는 소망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우리 자신이 아닌 그 약속의 말씀을 해주신 하나님께 모든 것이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비록 그 하나님의 복을 받기에는 부족한 사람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에게 복 주시고자 약속하셨고 결국 그것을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너는 존귀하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모든 것을 결정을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이 우리를 존귀하게 만들고 복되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바로 이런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을 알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없고 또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16절에서 또 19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기를 바랍니다. 16절에서 19절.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아멘. 시인은 하나님의 이런 신실한 사랑을 찬양하고 이야기하면서 이스라엘의 고난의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을 차지하게 되는 그러한 시간들이 순조롭기만 한 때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고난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때로 하나님께서 기근이 들게도 하셨고 또 다른 민족을 섬기게 할 때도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방금 읽은 말씀에 보면 요셉이 나오는데 요셉을 보면 우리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민족의 역사뿐만 아니라 한 개개인의 인생들 속에도 고난의 시간이 다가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은 형들의 미움을 받았고 타국의 노예로 팔려갈 때가 있었고 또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갇힐 때도 있었습니다. 이런 고난의 시간은 어느 누구나 피해갈 수가 없는데 하나님의 택함을 받고 하나님께 약속을 받은 사람들에게도 이런 고난의 시간이 다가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인은 아무리 하나님께 택함 받고 하나님께 약속받은 자들에게 이러한 고난이 다가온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이 바로 그 고난 때문에 사라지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그 고난 때문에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고난 가운데서도 그 약속하신 바를 이루어 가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 기근이 닥쳐왔을 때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애굽에 먼저 보내셔서 그들이 살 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또 요셉은 비록 인생의 밑바닥까지 가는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야 됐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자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그런 일에 쓰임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고난이 다가오면 우리들은 언뜻 생각하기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사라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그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어 가신다라고 오늘 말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종과 나그네와 같이 되어버린 것 같은 그 상황 속에서 오히려 그 민족을 그 압제하는 자들보다 더 크게 번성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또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으로 갈 때가 되자 하나님께서는 상황을 만져주시고 또 모세와 아론이라고 하는 꼭 필요한 사람도 보내주셨습니다. 강한 대적이 공격하면 강한 능력으로 물리쳐 주시고 광야와 같이 앞길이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놀랍게 인도해 주시고 물과 만나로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심을 볼 수 있습니다. 시인은 바로 이런 이스라엘이 걸어온 이야기들을 하면서 비록 우리 택함 받은 자들에게 고난이 다가온다고 할지라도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신실하게 약속하신 바를 이루어가고 계신다, 인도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때로 우리에게 고난이 다가올 때가 있고 그렇게 고난에 처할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우리가 의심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은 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신실하게 여전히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 또 약속하신 바를 이루어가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혜는 우리가 다 헤아릴 수가 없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우리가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실패했다고 여겨지는 바로 그 순간이 오히려 우리를 성장하게 만들 수가 있는 것이고, 우리가 생각하기에 잃어버렸다고 여겨지는 바로 그 순간에 오히려 더 큰 것을 하나님께서는 얻게 하는 길을 열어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와 같이 길을 걷는 그 순간에도 필요한 것들을 여전히 예비하시고 공급해 주십니다. 또 강한 적이 우리에게 맞서면 우리를 지키고 보호해 주시고 정말 우리가 전혀 알 수 없는 만나처럼 알 수 없는 신비로운 지혜와 능력으로 우리를 감싸 안아 주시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도대체 이렇게까지 하시는 이유가 무엇이냐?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롭게 약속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셔서 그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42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그의 거룩한 말씀과 그의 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음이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처럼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반드시 차지하게 하신 이유가 무엇이냐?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셨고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약속을 들은 아브라함을 기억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비록 연약하고 허물이 많지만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하신 바로 그 예수님의 중보를 통하여서 바로 우리를 약속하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45절 말씀 읽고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그들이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큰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데 무엇을 위하여서 베풀어 주시느냐? 오늘 시인의 방금 이 고백처럼 우리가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십니다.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서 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진심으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들이 되도록 하기 위함이다. 예전에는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을 떠나고자 했던 죄인이지만 이제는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큰 은혜를 연약하고 허물 많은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처럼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과 사랑 안에서 함께 살아가기를 원하셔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늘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 안에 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 가운데 오늘 또 새 생명 허락하시고 새 날을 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날마다 하나님 앞에 큰 은혜를 받아 살아가는데 저희들의 모습은 전혀 은혜 받기에 합당하지 않은 모습 보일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약속을 늘 기억하시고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께 받은 그 신실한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안에 기쁨으로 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